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0대 직장인이 배당금만으로 은퇴하는 것이 과연 현실적인 선택일지 아니면 무모한 도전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꿈꾸는 조기 은퇴, 배당금 투자를 통해 가능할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최근 미국 월배당 ETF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조기 은퇴를 꿈꾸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세계 자산시장을 선도하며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에 투자할 기회를 제공하죠. 특히 개별 주식 투자보다 월배당 ETF 시장이 성장하면서 SPY, QQQ, SCHD, JEPI 등 다양한 선택지가 생겼습니다. 미국 월배당 ETF는 투자 위험도에 따라 배당률이 달라집니다. 안정적인 ETF는 13% 정도, 고배당 ETF는 10% 이상, 초고배당 ETF는 2030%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배당률이 높을수록 투자 위험도 함께 높아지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40대의 배당금으로 은퇴하는 것이 정말 가능할까요? 최영민 작가는 7천만 원으로 월 200만 원, 연 30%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초고배당 종목에 투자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40대의 조기 은퇴 후 배당주 투자로 성공한 사례도 찾아볼 수 있죠. 한 유튜버는 7천만 원을 투자해 월 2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고 퇴사 후에는 8천만 원 이상을 추가 투자해 월 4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ETF의 장점은 분산 투자가 가능하고 변동성이 낮아 초보 투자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펀드보다 비용이 저렴하고 실시간 매매가 가능하며 개별 기업 분석에 시간을 쏟지 않아도 된다는 것도 매력적이죠. 특히 높은 배당금을 주는 covered call ETF도 있는데 JP모건의 JEPI는 옵션 매도를 통해 얻은 프리미엄으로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며 시가 배당률은 8.5% 정도입니다. 성공적인 배당 투자 포트폴리오를 위해서는 다양한 ETF 지수형, 섹터형, 채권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배당 성향 투자자라면 배당형 ETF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40대 배당금 은퇴는 꿈이 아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은퇴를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미국 월배당 ETF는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여 예상 가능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